우리가 무심코 양파와 함께 먹은 이것 때문에 신장이 죽고 신장 투석까지 받게 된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요즘 신장 건강에 이상이 생겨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신장은 다른 장기와는 달리 한번 기능을 잃어버리면 회복하기가 어려워 신장 투석을 하시는 분들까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신장 건강이 나빠지는 진짜 원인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또 잘못된 정보로 신장을 오히려 망치고 있는 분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왜 우리 신장이 망가지는지 진짜 범인을 찾고 신장 건강을 망치는 양파 음식 다섯 가지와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최고의 양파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가실 수 있으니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이 영상을 더 많은 분께 전달하여 많은 생명을 구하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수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선잘. 먼저 우리 신장이 망가지는 진짜 원인을 찾아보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장은 우리 신체의 정수기 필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노폐물은 배출하고 다시 재활용해야 할 영양소나 성분들은 재흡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장은 매우 미세한 혈관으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혈관 덩어리 조직입니다. 혈관이 모이고 모여 아주 세밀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는 조직이 바로 신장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밀한 혈관들이 좁아지고 막힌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필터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기는 것이 바로 신장병입니다. 즉 신장병은 혈관이 망가지는 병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혈관이 망가지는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만병의 근원, 대사증후군입니다. 고혈압, 고지혈, 당뇨, 비만, 지방간 같은 대사증후군 관련 질병이 바로 신장을 망치는 진짜 범인입니다. 자, 이 주장이 사실인지 그 근거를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살펴볼 논문은 비만과 신장질환, 전염병의 숨겨진 결과라는 제목의 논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염병이란 비만을 뜻합니다. 비만 환자가 전염병처럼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결론 요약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비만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병이 되었고 유병률은 향후 십 년 동안 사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유병률 증가는 당뇨병, 심혈관 질환 및 만성 신장 질환의 위험에 영향을 미칩니다. 높은 체질량 지수는 신규 만성 신장 질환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비만에 걸린 개인의 경우 체중 증가로 인한 대사 요구 증가를 충족하기 위해 보상적 과여과가 발생합니다. 사구체 내압이 증가하면 신장이 손상되고 장기적으로 만성 신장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비만 관련 사구체병의 발생률은 최근 몇 년 동안 열 배 증가했습니다. 비만은 또한 신결석증과 신장암을 포함한 여러 악성 종양의 위험 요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논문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비만이 신장 건강을 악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범인이라는 것입니다. 비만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인슐린 저항성 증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암과 치매 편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우리 건강을 망치는 진짜 범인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실제로 만성 신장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의 원인들을 조사해보면 당뇨로 인한 신장병, 고혈압으로 인한 신장병이 압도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사증후군 관련 병이 없어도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죠. 결석이 생긴 분들도 있고 또 사구체 신염 같은 질환으로 신장 자체 능력이 굉장히 떨어진 분들도 있습니다. 이 경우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물론 결석은 많이 알려져 있는 과도한 옥살산 음식 섭취가 그 근본적인 원인이 있겠지만 사구체 신염의 원인은 만성염증 때문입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과 이로 인한 만성염증이 우리 신장을 죽게 만드는 신장 투석을 부르는 진짜 원흉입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의 최종 결과는 자신의 신체에서 가장 약한 부분에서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뇌가 약하다면 치매가 오는 것이고, 면역력이 약하다면 암에 걸리는 것이고, 신장이 약하다면 만성 신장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사증후군을 만병의 근원, 질병의 뿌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즉 신장에 좋다고 먹는 음식을 백 번 먹어봤자 인슐린 저항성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진짜 범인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양파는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우리 혈관 건강을 살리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당연히 신장 건강에도 너무 좋겠죠. 하지만 양파를 아무리 챙겨 먹더라도 신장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양파 음식들을 피해야 하는지 그 대표적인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양파 음식은 달게 먹는 양파입니다. 즉 설탕을 넣어서 먹는 양파 반찬, 쌈장과 같은 소스에 찍어 먹는 양파는 신장 건강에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양파를 먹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양파를 어떤 요리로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즉 건강한 음식의 기준은 앞서 설명드린 인슐린 저항성 관리라는 측면에서 항상 살펴보아야 합니다. 설탕에 절인 양파 절임이 어떻게 인슐린 저항성 관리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왜 생깁니까? 달게 먹어서 생깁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양파 절임을 얼마나 먹는다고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취지가 아닙니다.
양파 절임 같은 꿀마늘 같은 그런 음식들을 예시로 말씀드린 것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원재료를 설탕 소스에 버무려 먹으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음식들을 총괄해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설탕이 신장 건강을 망치는 일 순위 범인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가장 빠르게 악화시키는, 지방간을 빠르게 만드는 원흉이기 때문입니다. 신장을 살리려면 설탕부터 줄이십시오. 진짜 팔팔한 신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양파 음식은 밀가루와 함께 먹는 양파입니다. 짜장면, 짬뽕, 우동, 칼국수, 파스타, 수제비, 우리가 즐겨 먹는 면 요리에 항상 사용되는 양파입니다. 물론 양파가 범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양파라도 넣어서 먹었기 때문에 괜찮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위안을 삼는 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양파가 들어가면 뭐든지 건강한 음식인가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양파를 넣어서 먹으면 혈당이 안 올라가나요? 끈적끈적한 피가 맑아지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건강하게 먹어야지 효과를 보는 것이지, 이런 위안과 합리화로 양파를 사용하게 되면 그 효과는 없거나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외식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엔 먹어야죠. 어떻게 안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음식만 자주 먹는다면 우리의 신장 건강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가끔 먹는 외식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한 끼도 빠지지 않고 면 요리를 즐겨 드신다면, 밀가루 음식을 드신다면 신장혈관이 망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밀가루 음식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인슐린 저항성뿐만 아니라 장 누수로 인한 만성염증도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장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염증을 부르는 음식은 혈관에 상처를 내고 혈관을 좁고 딱딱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음식 역시 신장 건강을 위해 가장 먼저 줄이고 끊어야 할 음식입니다. 양파로 위안을 삼지 마십시오. 밀가루 음식을 줄여야 신장이 살아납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양파 음식은 밥과 함께 먹는 양파입니다. 양파 볶음밥, 카레라이스, 덮밥, 김치찌개, 된장찌개로 먹는 양파 음식들입니다. 물론 밥과 함께 먹어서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밥, 즉 우리의 주식이 밥인 이상 인슐린 저항성 관리를 제대로 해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대사증후군이 생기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입니다. 그 범인이 누구일까요? 우리가 주식으로 먹는 밥입니다. 물론 쌀 소비량이 많이 줄었지만 우리는 아직도 쌀을 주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밀가루보다는 훨씬 괜찮은 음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인식들이, 이러한 생각이 결국 우리의 식습관을 만들었습니다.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다는 주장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전 국민 성인 인구 절반 이상이 대사증후군 관련 질병을 가지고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전 국민 절반 이상이 당뇨, 암, 치매, 만성신장 질환이라는 늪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밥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는 빵도 먹고 면도 먹고 그리고 밥도 먹습니다. 우리에게 밥이란 그런 의미입니다. 즉 밥이라는 음식은 우리의 주식이 탄수화물이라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 이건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긴 문제입니다. 설탕이 안 들어간 반찬이 없고 면 요리를 즐기지 않는 날이 없고 거기에다 매일 밥까지 먹으니 우리 몸속에서 포도당이 전부 소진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방으로 쌓였습니다. 운동을 안 해서 지방으로 쌓였다고요? 아니요. 운동을 아무리 해도 탄수화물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우리 혈관 속에 떠다니는 포도당을 전부 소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생기는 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미 대사증후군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밥을 끊거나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하시더라도 밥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밥은 건강한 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지 않으면 건강을 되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취지를 종합적으로 잘 고려하셔서 신장 건강을 위해 탄수화물을 줄여주십시오. 그래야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양파 음식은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으로 굽거나 튀겨 먹는 양파입니다. 양파전, 양파 튀김 같은 음식이 있겠죠. 물론 양파 튀김을 드시는 경우는 잘 없겠지만 양파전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술안주로, 반찬으로 많이 만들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양파전에 밀가루나 전분이 들어가서 양파를 과도하게 익혀 먹어서 안 좋다고 말씀드린 것이 아닙니다. 굽기 위해, 튀기기 위해 사용하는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이 우리 혈관 건강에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혈관 건강의 적은 염증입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힌다는 진부한 옛날 건강 상식을 아직까지 맹목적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염증이 혈관에 상처를 냅니다. 그리고 그 혈관을 치료하기 위해 콜레스테롤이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진짜 범인은 누구입니까? 혈관에 상처를 낸 염증입니다. 혈관 독소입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우리 몸의 염증을 늘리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메가삼 지방산은 거의 안 먹고 오메가육 지방산만 많이 섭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염증 폭발 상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게 반복적으로 지속되는 것이 바로 만성염증이죠. 과도한 오메가육 기름 섭취는 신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지름길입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는데도 살이 찐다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과도한 오메가육 기름 섭취에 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염증은 인슐린 저항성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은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외식이나 명절 때에만 가끔씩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인슐린 저항성이 높으신 경우에는 의도적으로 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우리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양파 음식은 가공식품으로 먹는 양파입니다. 물론 양파를 가공해서 먹으면 더 안 좋은 음식이 된다거나 신장에 해가 된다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공식품도 양파가 들어갔다고 해서 건강한 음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가공식품은 설탕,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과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 마가린 같은 안 좋은 기름을 많이 사용하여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맛있고 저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식품회사들의 문제가 아니라 편리함과 맛있는 맛을 원하는 소비자의 문제입니다. 가공식품이 필요한 경우가 당연히 있겠죠. 그러나 이러한 가공식품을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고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신장이 망가진 분들의 인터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네 글자, 가공식품입니다. 가공식품을 많이 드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고혈압이나 당뇨를 가지신 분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가공식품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탄수화물을 위주로 한 식단을 만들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 인슐린 저항성이 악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짜게 먹어서 신장이 안 좋아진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리 혈관에 상처가 나는 이유는 단순히 짜게 먹어서가 아니라 탄수화물을 짜게 먹어서입니다. 고혈당이 우리 혈관의 다당 외피를 손상시키고 짜게 먹어서 혈관이 팽창되면 상처가 더 많이 나고 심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가공식품은 이러한 조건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탄수화물, 고오메가육 기름, 그리고 고염분. 그래서 가공식품이 신장 건강을 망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가공식품이 주는 이점은 건강을 지키는 선에서 누려야 합니다. 건강을 망치면서까지 가공식품을 과도하게 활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양파라는 음식을 통해 어떤 음식들이, 어떤 식단이 우리 신장 건강을 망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해결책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신장은 미세한 혈관들이 모여진 혈관 덩어리라고 비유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즉, 혈관을 살리는 음식이 신장을 살리는 음식이며 식단입니다. 혈관 청소부 양파를 더욱 건강한 음식으로 만들어줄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첫 번째 음식은 고기와 함께 먹는 양파, 부추, 무침입니다. 혈관 청소부라는 이 두 가지 채소의 효과를 오롯이 누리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이 아닌 양질의 지방, 양질의 단백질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바로 고기입니다. 돼지고기도 좋고 소고기도 좋습니다. 닭도 좋습니다. 일부러 값비싼 고기를 고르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경제적 여건 내에서 싱싱한 고기를 많이 사서 드십시오.
혈관 건강을 살리는 가장 빠른 지름길은 우리 몸에 있는 내장 지방을 빼는 것입니다. 그래야 고혈당을 막을 수 있고 혈관 손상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고혈당을 막고 내장 지방을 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고기를 주식으로 하는 식단입니다. 의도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죠. 탄수화물 섭취를 최소화하게 되면 우리 신체의 에너지 대사는 포도당이 아닌 케톤 중심의 대사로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 몸에 불필요하게 축적되었던 지방을 태울 수 있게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즉, 쌓여있는 내장 지방을 태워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이 식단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오히려 안 좋아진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말을 그분들의 주장대로 바꿔보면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혈관이 오히려 안 좋아진다라는 것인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이 식단으로 고혈압약을 끄는 사람입니다. 고기를 먹고 혈관이 안 좋아졌다면 이런 결과는 나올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분들을 비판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진실을 알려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고기를 주식으로 하는 홍콩이 기대수명 일 위 국가에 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인당 일 년 육류 섭취량이 삼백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나라라면 그분들의 주장이 진실이라면 이런 결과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닐까요? 고기는 범인이 아닙니다. 내장 지방을 빼야 우리 혈관을 살립니다. 양파는 고기와 함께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혈관을 청소하는 양파가 될 수 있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두 번째 음식은 생선과 함께 먹는 양파입니다. 해산물도 좋습니다. 생선과 해산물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 섭취로도 너무 좋습니다. 양파를 이런 음식들과 함께 먹어야 막힌 혈관을 뚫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즉, 우리 몸의 염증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당연히 혈관 건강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메가삼는 고혈압 같은 대사증후군 환자분들에게 처방되는 성분입니다. 즉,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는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생선과 해산물을 에너지원, 즉 주식 식단으로 활용하게 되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고기처럼 내장지방을 빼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점 때문에 생선과 해산물과 함께 먹는 양파는 우리 혈관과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바다 오염과 중금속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곡식과 채소에는 중금속과 농약이 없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할 대상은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입니다. 이 두 가지를 줄일 수 있는 식단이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진짜 해결책입니다. 신장을 살리는 세 번째 음식은 계란과 함께 먹는 양파입니다. 계란이 콜레스테롤 누명으로 우리 식단에서 많이 절제되어 왔다는 사실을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나요?
적색육에 대해서는 아직 이견이 많지만 계란에 대해서는 완전히 그 판세가 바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란은 본래 좋은 음식입니다. 물론 난각번호 일 번 계란이 제일 좋은 계란이고 이렇게 건강한 계란을 많이 먹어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란의 구성 성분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탄수화물 일 그램, 지방 십 그램, 단백질 십이 그램, 비타민, 무기질, 콜레스테롤 등등. 계란은 단백질과 지방이 주요 구성 성분인 동물성 식품입니다. 구성 성분으로 보았을 때 고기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생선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즉 동물성 식품, 가공하지 않은 단백질과 지방은 건강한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고기, 생선, 계란은 탄수화물보다 훨씬 더 건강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고기, 생선, 계란을 주식으로 하는 식단이 우리 몸에 있는 내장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식단이고 우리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식단이고 신장을 살릴 수 있는 식단이라는 것입니다. 양파와 함께 전으로 드셔도 좋고 찜으로 드셔도 좋고 다 좋습니다. 빵이 아닌, 면이 아닌, 설탕이 아닌 고기, 생선, 계란과 함께 드십시오. 우리 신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네 번째 음식은 적당한 양파 섭취입니다. 양파가 혈관 청소부라고 해서 즙으로 섭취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많이 알고 계시듯 양파에도 상당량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하신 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없겠지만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분들에게는 매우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렸듯이 채소가 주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채소는 주식을 먹기 위한 보조 음식입니다. 즉 향신채소라는 의미를 더해 고기, 생선, 계란을 맛있게 먹기 위한 반찬으로 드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금치, 비트와 같은 채소를 즙으로 갈아 드시게 되면 옥살산 같은 신장 건강에 치명적인 물질을 과도하게 섭취하여 신장에 돌이 생겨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즉 채소는 즙으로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음식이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라는 것은 잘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모든 음식이 아니라 채소가 그렇습니다. 신장 건강의 핵심은 특정 음식이 아니라 식단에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다섯 번째 양파 음식은 돼지국밥입니다. 이번에는 외식 메뉴를 선정하게 되었는데요. 탄수화물을 줄이기가 쉽지 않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외식 메뉴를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대신 밥은 빼고 드셔주십시오. 함께 나오는 설탕 깍두기 반찬도 드시지 마시고 슴슴하게 나오는 부추, 생양파를 쌈장에 찍어 드시지 마시고 고기와 함께 드셔주십시오. 충분히 맛있게 즐기시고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만성염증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돼지 내장도 좋습니다. 돼지 내장에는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상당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장 건강을 망치는 진짜 범인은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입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설탕, 밀가루, 밥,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 가공식품은 꼭 줄이셔야 합니다. 이 노력이 신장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곡식이 아니라 고기, 생선, 계란을 주식으로 삼는 식단을 만드시고 혈관 청소부 양파의 도움을 받아 더욱 건강하고 튼튼한 신장 건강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해지는 선택 선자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여 도움이 되실 만한 가족과 지인분들에게, 특히 신장 건강을 지켜나가셔야 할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해지는 선택 선잘.